자, 지평,
여기가 남한산성 있는 데인가?
우와, 여기 벚꽃이 많네.
양평, 요, 양평 지평에 그 벚꽃
음.
미리네 캠프.
구경하세요. 미, 미리네?
아,
미리네 캠프.
아, 미리네 캠프.
가는 길이라고.
세상에.
어, 어, 가는 길목
가는 길목이야.
이 입장료 내가 내고 가야 되겠다.
그냥
네가 먼저 내.
벚꽃이 확 보, 어, 어, 아, 벚꽃
어,
진짜.
음, 이제 활짝 펴가지고 이제 진리 됐어. 어.
음.
자, 우리 또 서울서 또 그냥 양평까지 지평까지 우리 아스팔트 그냥 왕언니 그냥 응, 성희 언니 오셨습니다.
너무 멋집니다.
어, 어, 너무 멋집니다.
여기도 사람 사는갑다.
나는 어쩌고 있어봐.
어, 뚫집이네.
아, 세상에.
근데 아직 꽃이 안 떨어져서 다행이다.
컨테이너를 이래 놨네.
그 사람 살아.
어, 꽃이 안 떨어져. 아이고, 그냥 모두 다, 어? 집에서 그냥 시청하시는, 서울에서 시청하시는 어, 분들 호강입니다, 호강.
야, 요금, 요금 좀 내랄게.
아, <laughs> 요금 내란다.
그래, 이거 먹이 유튜브에 올려.
<laughs> 지금 이 유튜브잖아, 지금.
이거 봐, 이 하늘 좀 봐. 하늘 향해서 찍어.
어, 어, 그러니까. 아,
그 앞에서 찍어야 되는데.
아우, 어, 이제 이리, 이리 하니까, 아, 됐어, 괜찮아.
그래, 아니야.
아우, 너무 멋지다. 어.
아니, 많이 떨어졌다. 여기, 여기, 꽃이.
아이, 떨어지지. 오늘,
근데 눈 같이 떨어져.
아우, 하얀해.
오늘 진짜 너무 덥네. 어?
이래니 많이 떨어지지.
여기서부터 미리인다.
어, 이, 이게 미, 예, 미리네 캠프.
미리네 캠프야.
어. 어, 아우, 진짜 너무 좋다.
맨발 걷는 곳을 안내하겠습니다.
아, 건강,
예, 감사합니다.
맨발 좀 걷고 가는 거야?
어, 건강도 챙기세요, 모두.
한 바퀴 돌고 가면 돼.
어, 맞아, 한 바퀴 돌고.
왜, 왜 여기를 막아놨지?
힐링 클럽도 있네. 여기는 아직 벚꽃이 한창이네.
여기는 원추리도 막 산에 저렇게
아,
음,
났네.
저기, 어,
한창이네, 벚꽃이 봐봐. 어?
와, 저는 고목나무다, 완전히.
어, 미리네, 미리네 리조트. 어, 너무 멋지다. 힐링 클- 클럽. 어, 보이십니까?
아, 세상에 웬일이야? 이런 데가 있네, 진짜.
어, 어, 진짜, 나 여기,
너 요 미리네 캠프 한 번도 안
이 안에 동네도 막,
아우, 진짜
왔어?
난 처음이야.
처음이다. 응?
어.
나도 처음이야.
요 애들 미끄럼 타는 데도 있어.
어, 그렇구나.
이야, 완전 만발했다.
어.
학교 학생들이 많이 와, 여기.
어, 너무 멋있다, 여기.
아이고, 그냥 이제 서울, 어?
이거 무슨 학교인가 보네?
서울 계시는 분들 그냥 좋은 구경시켜 주려고 했는데 내, 내 옆구리 진짜 다 꾸겨져 가지고 지금.
그런가 봐요. 여기 서울 촌놈이요, 이제.
<laughs> 어, 어, 그래.
이제 꺼.
<gasps> 와,
잠깐 꺼.
어, 잠깐 끌까? 어. 네, 잠시 후에 또, 어? 방송, 응? 올리겠습니다.
요 내려가는 데가
종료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아니야?
어.
체육관 같은 건가 보다.
요 미끄럼 타는 데 아니야?
아니, 저기 맨발 걷는 데를 한참 걸어간 게 그냥 갈까?
어, 어.
응? 그냥 가자.
차는 어디 이어대야 되려나?
아, 차, 아니, 맨발.
그냥.